무엇을 만들었나요?
스크래치를 이용하여 낚시 게임을 만들었습니다.
한번 보여주세요. 네, 어떻게 작동하는 건가요?
그 스페이스 키로 낚시찌를 던지고 C키를 눌러서 물고기가 왔을 때 낚는 거예요.
네, 총 몇 마리 잡아야 되는 거죠?
열 마리를 잡으면 그 물을 해서 상어가 나오고 열한 마리를 잡았을 때 배경이 심해로 바뀌어요.
싸우는 키는 뭐예요?
A.
A를 누르면 싸워지고. 이거 어떤 블럭을 많이 사용했어요?
그 모형을 제일 많이 쓴 것 같은데.
모양 바꾸기?
네, 형태.
아, 형태 바꾸기를 많이 썼고. 어떤 계기로 얘를 만들게 됐죠?
그 스크래치로 낚시 게임을 만들고 싶어요.
만들고 싶어서 만들게 되었어요?
네.
재밌던 점은 있었나요?
상어 나, 나오는 구간을 만들었던 부분.
부분이 재밌었어요. 어려웠던 부분은요?
그 배경이 클릭하자마자 그 이 끝날 때 배경으로 바뀔 때가 있었는데 그때 막 그거 고치는 게 제일 어려워요.
네, 수고하셨습니다.